아, 교회에서도 지루한 거 참았는데 무슨 집에서도 예배야.
아니, 딸아, 교회에서는 정해진 순서에 맞게 예배 행하면 되지만 우리 집에서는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.
아, 싫어, 싫어.
우리 그럼 그러지 말고 유초등팀에서 우리 한번 가정 예배할 수 있도록 영상 하나 줬다고 하니까 그거라도 한번 보고 해보자.
나 재미없으면 바로 유튜브 보러 간다.
알겠어, 알겠어. 저 리어카에 들어있는 중고 핸드폰 내가 가져가면 팔 수 있지 않을까? 신이시여, 내가 저 중고 핸드폰을 가질 수 있도록 리어카를 넘어뜨려 주세요.
할머니가 리어카를 끌고 계시네. 너무 힘겨워 보이는데 내가 도울 수 없을까? 하나님, 제가 저 할머니를 도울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.
하나님은 어떤 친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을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리어카를 같이 끌 수 있게 해달라고 용기를 주세요 하고 기도한 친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.
하나님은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의 기도 중 올바른 간절함을 가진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 동안 올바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
소망합니다.
아빠가 먼저 얘기해볼게. 아빠는 회사에서 승진하고 싶은 간절함이 항상 있었어. 그런데 그 간절함이 하나님이 원하는 간절함인지 아닌지 기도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. 영상을 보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간절함을 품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겠다, 이런 생각을 했어. 우리 수련이는?
나는 BTS 오빠들이랑 결혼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었는데 그 소원은 별로인 것 같아. 이제 아빠가 나랑 매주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어떤 간절함을 가져야 하는지 알려주면 좋겠어.
아, 그렇구나. 우리 수련이가 BTS 오빠를 좋아하는지 지금 처음 알았네. 우리 앞으로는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우리 같이 이번 한 주 동안 어떤 간절함을 품어야 하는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자. 우리 그러면은 이런 약속 어떨까? 먼저 올바른 간절함을 품는 사람이 저녁밥 해주기.
좋아, 좋아. 내가 먼저 해볼게.
밥 할 수 있어?
할 수 있지.
알겠어. 그러면은 저녁밥 먼저 해주기로 갑시다. 처음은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어색할 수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
하지만 물방울이 결국 바위를 뚫듯이 지속적인 시도는 우리 신앙에 큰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.
유초등팀 가정예배 함께 세워요.
함께 세워요.